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라이언 선생님입니다. 여기는 부산의 센텀시티입니다. 오늘 부산은 날씨가 이제 덥습니다. 선생님 운전하고 어디 갔다 오는데 에어컨을 켰어야만 됐어요. 그 정도로 이제 부산은 날씨가 더워졌습니다. 여러분들이 점심 먹고 조는 게 눈에 선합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안 졸리려면요, 위장이 많이 차면 안 됩니다, 여러분. 선생님 굉장히 먹는 걸 좋아하고 한번 먹으면은 진짜 좀 많이 먹어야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조금만 먹으면 스트레스가 막 쌓이고 막 그러는 체질이기 때문에 좀 많이 먹는 편인데 여러분들은 그러시면 안 돼요. 위장이 한 3분의 1 정도, 3분의 1 정도만 차야 위장으로 피가 많이 안 몰리고 그래가지고 졸리지가 않습니다. 그게 수험생의 기술이에요. 그래 어떤 사람들이 공부를 잘하냐? 비썩 말랐는데 차분해 보이고 성격이 좋아 보이는 애들, 그런 애들일수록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많습니다. 빡침 증후군이라고 하죠. 빡침 증후군이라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정신과에서 부르는 용어가 아니고 제가 지은 말인데 성격이 좀 까탈스러운 애들, 그런 애들은 마음이 편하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 자기가 그런 상태에서는 공부가 잘 될 수가 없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공부는요, 우리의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맞잖아. 마음이 안 편한데 공부가 잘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볼까 그러면 내 몸이 불편한데 헬스장 가서 운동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그죠? 내가 어깨가 아파. 어깨에 뭐 회전근개가 상했어. 혹은 뭐 척추에 무슨 협착증이 있어. 그래서 신경이 막 눌렸어. 그런데 뭐 역기를 들거나 그럴 수 있어요? 없잖아. 없지. 그렇게 설명하면은 이해가 빠르죠. 그런데 사람들이 몸이 아픈 거는 당연하게 인식하는데 이 마음이 아픈 거는 스티그마라고 하죠. 그런 게 있어가지고 스티그마는 뭐냐면 그 안 좋은 인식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정신과에 가는 거를 굉장히 꺼려하고, 내가 이제 만나는 학부모한테 애 좀 데리고 정신과 가서 상담 좀 해보라 그러면 진짜 막 화를 낸다고. 아줌마들이 막 쌍심지를 키고 막 달라든다고. 우리 새끼가 뭐 또라이란 말입니까? 막 이런다고 나보고 선생님 의사예요? 막 이러고. 아줌마들은 애를 한 명이나 두 명 낳는데 나는 학생들 겪어본 게 몇천 명입니다. 보면 딱 안다고. 여러분들보다 좀 나이가 많은 형들 누나들도 이렇게 쓱 보면은 쟤가 어떤 애구나 대강 나온다고. 관상쟁이처럼. 근데 좀 데리고 와서 상담 좀 받아보라 그러면 막 뭐라 그래. 그러면 안 되고, 그리고 엄마들이 싫어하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봐가지고 내가 좀 마음이 안 좋구나 그러면은 혼자 갈 수 있잖아요. 고등학생인데 병원에 혼자 갈 수 있잖아. 신분증만 가지고 가면은 의료보험 되니까 정신과 선생님한테 이런저런 얘기하고 상담도 받아보고 내가 좀 어디가 안 좋다, 흔하게는 ADHD 그런 게 있다, 그럼 약도 받아먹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울증이 있다, 약도 받아먹고 그리고 공부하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본질적인 거는 나중에 대학교 가가지고 또 치료를 중점적으로 받고 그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학생들이 많아요. 요새 한 10년 전보다 훨씬 많아졌습니다. 내가 딱 봐서 좀 이상하다 그러면 친구한테 물어봐. 가장 친한 친구한테 내가 좀 이상하냐고. 그런 것 같다 그러면 나랑 같이 병원에 좀 가줄래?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서 상담 받아보세요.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밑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밑줄 문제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킬러야, 킬러. 이 문제는 딱 보니까 또 과학 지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그 과학 지문인데 밑줄이 밑에 있어. 어떻게 풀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연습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밑에 와서 요지를 한번 말해보고 그리고 여기다가 넣어보세요. 밑줄에다가. 영어로 넣으면 좋은데 영어 안 되면 한국말이라 넣어봅니다. 그런 다음에 선지를 보면 절대로 틀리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실전에 가서 수능에 가서 이런 문제를 손도 못 대는 이유가 늘 말씀드리죠. 제가 시간이 없다. 첫 번째, 시간이 없다. 두 번째, 시간이 없으니까 독해는 대강하고 선지를 넣어가지고 끼워 맞추려다 보니까 틀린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풀 때 시간이 막 없다. 한 문제라도 제대로 풀고 나머지는 찍는 게 낫지. 다 찍으면 안 되잖아. 그러면 다 틀리잖아. 그러니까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해보겠습니다. 한번. Perceived distance of objects. 인식된 거리. 사물들의 인식된 거리. 근데 어떤 거리냐면 that are far away from the observer. 관찰자로부터 멀리 떨어진 사물들의 인식된 거리는 is often assumed. 종종 추정된다. 뭐라고? To be subject to some global limitation. Global limitation인데 이거는 글로벌이 여기서는 세계적인이 아니고 총체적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총체적인 제약, limitation. 총체적인 제약의 be subject to. 수능 단골 숙어네요 또. 뭡니까 이거? 뭐뭐의 통제를 받다. 영향을 받다. 여기서는 통제를 받는다고 하겠습니다. 어떠한 제약의 통제를 받는다고 종종 추정된다. 어떤 의미에서? In the sense that, that 이하의 의미에서. 어떤 의미냐면 the moon, 달이나 the stars, 별들이나 and the sun, 그리고 태양이 are all perceived at the sky, 하늘에서 모두 인식된다고 하는 의미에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여기 땡땡이가 나오면서 콜론이 나오면서 부연 설명이 들어갑니다. That is, 즉이죠. 즉. 즉인데 약어로는 뭡니까? 약어로는 IE라고 써놓고 that is, 즉이라고 읽습니다. 알지 다. 즉 at about the same distance, 거의 거의 동일한 거리로서 인식된다는 의미에서 어떤 총체적인 제약의 통제를 받는다고 종종 추정된다. This observation, 이 관찰은 is related to the idea that, that 이하의 idea, 생각에 연관이 있다. 어떤 생각이냐면 visual space, 시각적 공간은 is not open, 열려져 있지 않고 그냥 무한하지 않고 but ends at visible surfaces, 볼 수 있는 표면에서 끝난다는 생각에 이 관측이 연관이 되어 있다. 이 시각이. 그 뒤에 보니까 또 or indeed the sky, 혹은 그 진실로 the sky, 하늘에서 그것이 끝난다. 볼 수 있는 공간이 끝난다는 생각에 연관이 되어 있다. 이 두 교수님들이 suggest that that 이하를 제안했는데 this is realized as a hard limit. Hard limit은 딱딱한 경계니까 확실한 경계를 말합니다. 여기서는 확실한 경계. 확실한 경계로서 이것이 realized, 인식이 된다고 제안했다. Which they call the farthest plane. 가장 먼 plane. 이거는 비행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비행기가 아니라 면을 말해. 면. 평면. 가장 먼 평면이라고 그들이 불렀던 아주 확실한 제약으로 인식된다고 제안했다. If an observed person or object, 만약에 관찰된 사람이나 사물이 would walk beyond this farthest plane, 이 가장 먼 평면을 걸어서 벗어나면 it would no longer be perceived as moving further away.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not A but B 구조의 변형이네요. 그죠? 더 이상 더 멀어지는 것으로 지각되지가 않고 but rather as shrinking in size, 크기에서 as shrinking, 쪼그라드는 거로 인식된다. 미술에서도 그렇죠, 그죠? 미술에서도 멀리 있는 거는 이렇게 점으로 표현하고, 그지? 가까이 있는 거는 크게 그리고, 그죠? This observation is actually quite common. 이 관찰은 사실상 아주 흔하다. 여기 semicolon 이게 나왔는데 semicolon은 뭐라 했어요, 얘가? 어? 컴마고 등위 접속사하고 여기서 뭐겠습니까? 컴마고 so 정도겠네, 그죠? So. 그래서 if looking down from a high tower, 만약에 높은 탑으로부터 밑을 내려다보면 for example, 예를 들면 cars or even houses on the ground below, 밑에 있는 땅에 있는 차들이나 집들이 may appear, 나타날 것이다. 어떻게? As if they were toys, 마치 장난감들처럼. 비행기 타봤죠, 그죠? 부산에는 김해공항이 있는데 김해공항에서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어디 가다 보면 이렇게 밑에 보면은 부산 시내가 아주 장난감처럼 보입니다. 그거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 땡땡이가 나오면서 또 부연 설명이 들어갑니다. That is, 즉 shrunk, 쪼그라든다. 쪼그라든다. 아까 저 위에서 또 나왔죠, 그죠? 하늘이라는 그 평면 거기에서 어떤 물체가 더 나가면 크기가 쪼그라든다. 그렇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높은 곳에서 밑을 내려다 봤을 때 사물들이 쪼그라든다. Presumably because. Presumably는 maybe하고 비슷한 뜻입니다. Maybe, presumably, maybe 비슷한 뜻이에요. 아마도 because they are perceived at the distance of the farthest plane. The farthest니까 제일 먼 평면의 거리에서 그들이 인식되었기 때문이다. While subtending a visual angle. 여기 subtending 밑에는 무엇에 대하다라고 나오는데 대응하다 그 말인 것 같은데, 그지? 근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고 각도를 이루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오케이. 여기서 subtending 이거는 각도를 이루다. 시각적 각도를 이루면서 어떤 각도냐면 that corresponds to a larger distance, 먼 거리에 대응하는 시각적 각도를 이루면서 아마도 그들이 최고로 먼 평면에 있는 것으로 그들이 인식되었기 때문일 것이다. 밑에 보니까 the farthest plane, 이게 아까 저기에서 sky라 그랬죠. 하늘이라 그랬지. 가장 먼 평면은 thus, 그러므로 밑줄이다. 여기까지 하고 이게 이제 과학 지문이니까 좀 어려웠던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하고 한번 요지를 한번 말을 해봅니다. 찍었다고 이거다? 찍었을 수 있을 거야. 뭐예요, 이 요지가? 응? 아주 멀리 있는 물체들에 대한 시각적 제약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그죠? 달과 별과 태양을 들어가지고, 그지? 아주 멀리 있는 하늘이 가장 먼 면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벗어나면 크기가 쪼그라드는 것처럼 보인다. 그거였지, 그지? 그지? 그래서 여기 뭐 들어가 있습니까, 여기에? 그 가장 먼 평면은 하늘은 그러므로 밑줄이다. 뭐 들어가 있어? 나는 여기를 벗어나면 크기가 쪼그라들게 만든다. 그런 게 들어갈 것 같았습니다. 왜냐면 이 위에 shrinking in size, shrunk 뭐 이런 게 나와가지고 그런 게 들어갈 것 같았어요. 우리가 요지를 잡았죠, 그죠? 그리고 여기 들어갈 걸 생각을 해봤고 그러고 난 다음에 거기에 이제 기반해가지고 답을 고르는 거예요. 3번 가장 먼 평면은 그러므로 cause objects to look more vivid as they approach it. 그들이 approach it. They는 그 사물들이죠. 사물들이 가장 먼 평면, 하늘에 접근하면서 더욱 vivid 하도록 만든다. 선명하도록 만든다. 반대죠, 그죠? 더 멀리 가면은 더 작아지겠지, 그치? 4번. 가장 먼 평면은 그러므로 allow objects to appear larger as they move beyond that. 이것도 반대로 써놨네, 그죠? 그 뒤로 넘어가서 움직일수록 더 크게 보이도록 허가해 준다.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응? Shrink, 그죠? 쪼그라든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도 반대로 써놨고 5번 would provide a reference point for calculating the exact distance, 그 정확한 거리를 calculating, 계산하기 위한 reference point, 이거는 기준점입니다. 기준점을 제공해 준다. 전혀 엉뚱한 소리예요. 그죠? 1번 가장 먼 평면은 그러므로 would prove the boundless reach of visual space, 시각적 공간의 boundless reach니까 이거는 제약이 없는, 제약이 없는 reach, 이거는 범위입니다. 제약이 없는 범위를 증명한다. 이것도 반대로 써놨네. 그죠? Visual space의 끝이 어디라 그랬습니까? 여기 나오잖아. 하늘이라 했죠. 하늘. 그죠? 그래서 남은 건 2번이니까 2번이 답인데 2번 보겠습니다. 가장 먼 평면은 그러므로 would mark the limit, 한계를 기록한다. 어디 한계냐면 of the perception of size constancy. Size constancy, constant, constant를 많이 들어봤죠. 상수함수 할 때. 여러분들 수학에서 많이 나오잖아, 그치? 수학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그래서 크기의 constancy, 불변성, 불변성에 대한 perception, 인식의 한계를 설정한다. 그거지, 그지? 이걸 봤는데 몰랐어. 몰랐으면 이렇게 내가 했던 것처럼 오답을 딱딱딱 지우면 남은 게 2번밖에 없으니까 이게 답이 되는 겁니다. 설령 그때 봤을 때 몰랐더라도. 해봤는데요. 우리가 지문을 완벽하게 이해를 못하더라도 이렇게 풀 수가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게 기술입니다. 그게 기술. 숙제는 어휘, 어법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그런 다음에 저녁밥 먹고 나가가지고 따라읽기 꼭 하시고 그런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까지 공부 열심히 하세요.